저는 정말로 주식 정보도 중요하지만 이런 걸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어떤 본 강의는 평촌사랑방을 통해서 또 하겠지만 이거는 일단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거니까 빨리 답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사람을 잘 분석해서 내가 가까이 할 사람과 멀리 할 사람을 구분을 좀 하고, 또 사람 유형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처세를 해야 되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선택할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학교 동기라든가 뭐 직장 동료라든가, 이건 뭐 내 선택 여지가 없죠. 네, 그래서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나이가 어릴수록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나이가 어릴수록 제대로 된 멘토를 만나면 인생이 플러스 알파가 되죠. 업그레이드가 되죠. 근데 이상한 사람 만나면 안 좋겠죠? 또 남자보다 여자가 더 중요해요. 속된 말로 여자들 같은 경우는 남자 하나 잘못 만나서 꼬인 분들이 있잖아요. 솔직히 그 꼬인 게 뭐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꼬였다 이렇게 얘기하기 좀 그렇고요. 솔직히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자, 그러면 어떤 질문인지 먼저 질문 내용부터 읽어드리고 하나하나 답변하겠습니다. 매일 사표 쓴다고 하면서 사직 안 한 사람의 심리가 궁금하다. 사악한 사람을 어쩔 수 없이 봐야만 할 때 어떻게 대화하고 대해야 하나. 좌익이나 우익 극좌 어, 붙은 사람들은 특별한 유전자가 있는가 아니면 환경적인가, 비정상인가 정상인 구분하는 거. 저와 비슷한 동행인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인연이 없다. 어떻게 찾냐. 외동이란 뭐 그렇고 남편은 있다. 트럼프 사고방식과 김정은 사고방식, 갑질하는 상상 골탕 먹을 수 있는 방법, 어, 직장에서 인간관계 선한 자 악한 자 구분. 좋습니다. 아마 이 내용은 주식에만 몰입해 있는 사람은 아마 안 볼 거예요. 근데 생각이 있다면 볼 필요가 있어요. 왜? 평생 모르는 사람 많거든요. 답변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하루 종일 방송하고 또 뭐 분석하고 리딩하고 나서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 이게 무슨 뭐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에 대해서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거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서 하니까 활용을 하시라는 거예요. 맨날 돈 돈 돈 하지 말고. 자, 첫 번째, 매일 사표 쓴다고 하면서 사직 안 한 사람의 심리가 궁금하다 그랬는데, 사표, 이 사람은 사직할 마음이 없는 거죠. 네. 사직할 마음이 있는 사람은 사표 쓴다는 말을 매일같이 안 하죠. 뭐 한 번, 뭐 많아야 두 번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주 독한 마음 먹은 사람은 사표 쓴다는 말 안 하고 갑자기 사표 쓰죠. 매일 말한다고 하는 건 뭐냐면 일종의 카드죠. 나 제대로 대우 안 해주면 사표 쓸 거야. 어떻게 해줄래? 일종의 투정 부리는 거죠. 투정. 두 번째, 사악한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봐야 할 때 어떻게 대화하고 대하냐. 어, 사악한 사람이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사악한데 에, 머리가 나쁜 사람이 있고요. 사악한데 머리가 좋은 사람이 있어요. 사악한데 머리가 나쁜 사람은 백해무익입니다. 처음부터 무조건 버리세요. 처음부터. 사악한데 머리가 좋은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꼭 필요할 때 최소화 시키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사악해도 머리가 나쁘면 더 이상 볼 가치가 없어요. 제가 평촌사랑방에서 이거 다시 구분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근데 머리가 좋은 사람들은 이익관계에서 도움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관계를 안 하다가 꼭 필요할 때, 그리고 최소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대화하고 어떻게 대하냐. 대화하는 거는 뭐냐. 사악한 사람들은 상대방의 약점이라든가 마음을 어, 딱 캐치해갖고 이용해 먹으려고 항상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 공개하면 안 되죠. 내 마음과 생각을. 마음은 뭐냐? 감정이고, 어, 생각은 이성, 이성적인 거죠. 그러니까 감성과 이성을 오십 퍼센트 이상 공개하지 마세요. 왜? 항상 사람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놈들이니까. 그리고 어떻게 대하느냐? 간단해요. 사악한 사람한테는 나도 가식적으로 대하시면 됩니다. 진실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바보 같은 얘기예요, 그거는요. 좌익이나 우익, 극좌가 붙은 사람 특별한 유전자가 있나? 환경적 요인이 있을 것 같다. 물론 두 가지 다 있겠죠. 뭐 제가 이제 교사 출신이잖아요. 제가 뭐 대학 때 배운 걸로는 어, 어떤 사람의 어떤 그 어떤 학습 능력이라든가 이런 게 뭐 칠십 퍼센트가 선천적인 거고 삼십 퍼센트가 후천적이라고 제가 교육을 받았거든요. 근데 똑같은 것 같아요. 뇌구조 자체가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삐딱한 사람들 있잖아요. 아니 한쪽에 쏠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좌익이나 우익 중에서 그러니까 극좌나 극우를 말하는 거죠. 한쪽에 쏠린 사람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중도형이 있고 좌익 우익이 있는데 이게 크게 보면 다섯 가지예요. 극좌가 있고요. 극좌. 그 다음에 그냥 좌익이 있어요. 그 다음에 중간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익이 있고 극우가 있어요. 극우. 근데 여기서 이분이 지금 요청하신 질문은 뭐냐면 완쪽으로, 완전히 그냥 그 한쪽으로 그 쏠린 좌익이나 우익인 사람들이 이게 왜 그러냐 그거잖아요. 저는 솔직히 유전적인 게 크다고 봐요. 뇌구조 자체가 한쪽으로 쏠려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꽂힌다 그러잖아요. 환경적 요인은 예를 들어서 본인이 살아가면서 뭐, 뭐, 어떤 뭐 가정 환경이라든가 뭐 주변 동료들 이런 거 보면서 영향을 받겠죠. 이거는 저는 유전적 요인이 칠십 퍼센트라고 봐요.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가끔 보면 여러분들 보면 우리가 이제 그런 말 하잖아요. 그 저 뭐야 저 뭐야 어? 종북 세력. 종북 세력도 그냥 웬만한 종북 세력이 아니라 뭐, 뭐 누구라고 얘기하는 그렇지만 어떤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가 굉장히 그 좌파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거의 빨갱이 수준이잖아요. 그죠? 그 좀 이상하게 생겼어요. 음, 안경 쓰고. 또 반대로 우익 중에서도 보면 또 박근혜 대통령 추종하는 또 이상한 사람들 있잖아요. 자, 그런 사람들이 왜 그럴까? 저는 칠십 퍼센트가 유전적이라고 봐요. 칠십 퍼센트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누가 보더라도 이 사람은 너무 심한 좌익이거나 너무 심한 우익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사실 이거는 이 일종의 정신병이거든요. 편집증이라고 합니다. 편집증. 편집증. 편집증이 뭐냐면요, 어떤 논리가 전혀 안 먹혀요. 그러니까 이성적인 잣대를 들이댈 수가 없는 게 편집증이에요. 그러니까 논리적 사고로는 해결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편집증은 종류가 많이 있는데 뭐 이데올로기 편집증, 그러니까 좌파나 우파 중에서 막 극좌나 극우가 이데올로기죠. 종교 편집증도 있어요. 그 어떤 사이비 종교의 광신도들 있잖아요. 도저히 논리적으로는 왜 저렇게 행동하나 이해가 안 되잖아요. 뇌가 잘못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정상인과 비정상인, 정신병자 구, 구별도 필요하다. 당연히 필요하죠. 필요한데 어, 세 가지로 나눠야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 정상인. 두 번째가 뭐냐? 경계성 인격장애. 세 번째가 비정상이에요. 정신병자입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 정상적인 사람이 있어요. 정상적인 사람. 그 다음에 경계성 인격장애자. 여기 뭐냐? 정상과 비정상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을 경계성, 경계성 인격장애자라 그래요. 이게 신경정신과 용어예요. 그 다음에 비정상인데 통계학적으로 보면 오 퍼센트가 비정상이래요. 그러니까 정신병자래요. 오 퍼센트가. 오 퍼센트. 그러니까 어, 백 명이 있다 그러면 다섯 명이 정신병자라 그럽니다. 이거는 제 주장이 아니라 어, 국제심리학 관련된 어떤 단체에서 찾아낸 거예요. 발견한 거예요. 백 명 중에서 다섯 명이 정신병자래요. 그럼, 그러면 구십오 명은 정상인이 아니에요. 제가 볼 땐 그래요. 팔십 명은 정상이고요. 어, 십오 명은 경계성 인격장애예요. 왔다 갔다 해요. 그 다음에 오 퍼센트는 완전히 이건 정신병자입니다. 그 오 퍼센트가 뭐냐? 사이코패스 일 퍼센트, 소시오패스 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사이코패스 일 퍼센트와 소시오패스 사 퍼센트가 이게 정신병자거든요. 그래서 어, 사이코패스하고 소시오패스의 그 구분이 있다면 어, 둘 다 이제 그 사람을 죽이죠. 그런데 사이코패스는 죄책감이 전혀 없고요. 소시오패스는 그래도 약간 찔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코패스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 표정을 못 읽는데요. 한 사람의 얼굴 사진을 한, 한 열 장을 이제 보여줘요. 그럼 어떤 거 웃는 거, 뭐 우는 거, 뭐 심각한 거, 뭐 기타 피-, 무표정, 뭐 많이 있잖아요. 그럼 그걸 구분을 못 한대요, 사이코패스가. 그리고 어, 사이코패스 같은 경우 여러분 아시잖아요. 보통 사람들은 누구를 하나 때리면 때린 사람도 떨어요. 예, 시-, 신병이 벌렁거리죠. 근데 사람을 죽여요. 죽인 다음에 차분하게 그걸 토막을 냅니다. 그래서 비닐에 잘 싸가지고, 이거 정상인 절대 못해요. 예, 정말 정신병자예요. 그래서, 그래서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나 사람 죽이는 건 똑같은데, 사이코패스는 양심의 가책을 전혀 못 느낀대요. 소시오패스는 약간 느끼는 거고. 어쨌든 정신병자입니다. 자, 저와 비슷한 동행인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인연이 없네요. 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어, 여자분 같은데 남편은 있어요. 근데 외로운 거죠. 혹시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 아닙니까? 혹시? 제가 참 놀라운 걸 발견한 게, 저도 이제 올해 오십삼 세거든요. 여자들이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에 상당히 많이 방황하더라고요. 내가 한두 명 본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게, 어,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예요. 뭐냐면, 어, 일단 이혼녀가 있고 이제 유부녀가 있어요. 근데 오히려 이혼녀들은 덜 방황해요. 왜? 내가 자유롭게 살 수 있으니까. 뭐 남자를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아니면 말고. 이런데 오히려 유부녀들이 방황하더라고요. 네, 유부녀들이. 내가 그동안 많이 봤어요. 직접 본 적도 있고 간접적으로 본 적도 있고. 근데 유부녀들이 방황하는 게 보통 한 칠 대 삼 비율로 정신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있어요. 어, 물론 둘 다 있는 사람도 있죠. 근데 그 먼저 이제 그 육체적인 것부터 얘기하면은, 쉽게 말해서 남편이 남자 구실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본인은 아직까지 욕구 있고, 이런 여자들이 의외로 방황을 해요. 예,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어? 뭐 어떤 뭐 바람을 피는 거죠. 뭐 그, 그 남자 대상이 뭐 이혼남일 수도 있고 뭐 유부남일 수도 있고, 그래서 해소하는 경우도 있고 돈으로 해결하는 경우도 있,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육체적으로 그런 거는 저는 좀 덜 심각하다고 봐요. 솔직한 말로. 속된 말로 여자도 욕구가 있다 보니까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나, 남편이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성불구거나 불구는 아니지만 진짜 이거는 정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여자도 미치겠죠. 남자처럼 쉽게 쉽게 막 이렇게 어, 어, 어? 이성을 만나기 좀 그렇잖아요, 여자가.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이제 한 삼십 퍼센트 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가 이제 정신적인 건데, 내가 왜 그럴까 생각해 봤더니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평생 전업주부였던 사람들은 좀 덜하더라고요. 일했던 여자들이 더 강해요, 이게. 물론 전업주부였던 사람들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뭐 전업주부 하면서 너무 타이트하게 어? 자식과 남편을 위해서만 살았던 여자들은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어, 전업주부보다는 어, 직업을 가졌던 여자들이 더 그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은 어, 청소년기부터 이십 대까지 잘 놀았던 여자들, 연애도 잘하고 뭐 이놈저놈 만났다 헤어지고 막 이렇게 했던 여자는 별로 안 그래요. 정말 조신했던 여자들이 폭발하더라고요. 예, 제가 그걸 많이 봤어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육체적으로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그건 뭐 각자 알아서 할 문제고, 뭐 꼭 바람 피라는 게 아니라 뭐 어떻게든 뭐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하는데, 정신적인 게 이게 큰 건데, 보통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에서 한 번씩 그런 게 오나 봐요, 여자들이. 오는데, 어, 나는 그 얘기하고 싶어요. 나는 일단 적어도 한 번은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라고요. 결국은 우리가 이게 폭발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사람을 한 육 개월 동안 가다 놓고 집 밖에 못 나가게 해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나가려고 환장해버려요. 반대로 계속 떠돌이처럼 바깥에서만 생활하고 일하라고 해보세요. 집이 그립죠. 그러니까 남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남편이 객관적으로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도 이 방황하는 여자들이 의외로 많았어요. 그 얘기를 다 들어보면 멀쩡해. 남편이 객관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어. 뭐냐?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분명히 객관적으로는 남, 괜찮은 남편인데 나는 숨 막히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남들이 보면 아 정말 괜찮은 남자야 이런데 나는 숨 막혀. 왜 그런지 아세요? 그런 남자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자기 기준대로 사랑을 해줘요. 여자 기준에 맞춰주는 게 아니라 자기 기준대로 해줘요. 그러니까 자기는 잘해준다고 생각해. 근데 여자는 항상 허전하고 숨이 막히는 거예요. 이게 있고, 두 번째 뭐냐? 사랑을 갈구하는 거예요. 어찌어찌해서 연애 한 번 하고 그 남자랑 결혼해서 여태까지 살아왔는데 솔직한 말로 사랑하는 건 아니야. 남, 남편이 사랑했을지 모르겠는데 나는 그 정도는 아니야. 정말 한번 미치도록 사랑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게 없이 그냥 흘러간 거예요. 예, 애들 키우고 뭐하고 뭐하고 그러다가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에 온 거예요. 사랑을 갈구한 여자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본능이에요, 본능. 한번 미치고 싶잖아요. 그리고 차라리 과거에 진하게 사랑했던 사람은 어, 그 사랑했던 남자를 그리워하지 방황하질 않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딱 보면 전형적인 유형이 있어요. 어, 전업, 전업주부보다는 좀 일을 했던 여자, 그리고 놀았던 여자보다는 참 조신했던 여자, 예, 그리고 어, 남편은 멀쩡한데 어, 뭔가 약간 좀 권위적이거나 좀 가부장적인 이런 스타일들이 많고요. 또 뭔가 가슴속에 허전한 거예요. 어, 사랑을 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런 경우가 그러더라고요. 한 번은 사고 쳐도 돼요. 뭐 여자 나이 사십 대 후반에 오십 대 초반이면 남자들이 꼼짝 못 하잖아요. 그 다음에 어, 트럼프의 사고방식과 김정은의 사고방식을 부탁드립니다. 어, 트럼프는 제가 세 가지 특성을 얘기했었죠. 첫 번째, 보편적 가치에 관심이 없다. 두 번째, 절충 마인드가 없다. 세 번째, 현재 지향형이다. 이게 트럼프의 사고방식이고요. 김정은이 저 새끼는 분석도 안 했어요. 그냥 싸가지 없는 새끼라서 그냥 분석도 안 하고, 트럼프는 제가 이천십육 년에 이미 컬럼을 썼어요. 보편적 가치에 관심이 없다는 게 뭐냐? 약속, 인권, 생명 이런 거 관심이 없어요. 저 사람은. 하는 짓을 봐봐요. 자기 이익대로 그냥 죄악이고 뭐고 다 뒤집어 버리잖아요. 그 다음에 절충 마인드가 없어요. 끝까지 자기 이익만 끝까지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세 번째, 미래에 어떻게든 관심 없어요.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현재 모든 행동을 보세요. 드러나잖아요. 저는 트럼프 말고도 사람 분석할 때 딱 꿰뚫어 봐요. 물론 이제 모든 사람 그렇게 안 하는데 누군가를 딱 정조준해요. 어, 저 인간 한번 분석해볼까? 그리고 막 째려보면서 분석을 해요. 그럼 나와요. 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러면 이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나오겠죠. 그래서 저는 필요한 사람 분석을 꼭 해요. 어, 필요 없는 사람 안 하고. 갑질하는 상사 골탕 먹일 수 있는 방법, 거래할 때 상대방의 진심 여부. 갑질하는 상사가 있죠, 보면은. 예, 부하 직원들 뭐 피곤하게 뭐 회식 때 끌고 다닌다거나, 어? 안 해도 될 말 하면서 스트레스를 준다거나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그죠? 어, 상사 골탕 먹일 수 있는 방법은 그 상사를 내쫓거나 <laughs> 내가 나가거나 가장 큰 거죠, 그게. 네. 그 상사를 내쫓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가능하다면. 근데 만약에 그게 어렵다 그러면 내가 나가야죠. 나갈 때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완전히 완전히 뒤통수를 쳐야죠.
그리고 갑질하는 상사가 있을 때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은 엄청나게 그 잔펀치를 맞아요. 권투에서 보면 한 방 탁 날려갖고 쓰러뜨린 경우가 있는데 잽으로 탁탁탁 계속 몇 대씩 때리잖아요. 탁탁 치잖아요. 그 쌓이면 크잖아요. 이 갑질하는 상사가 사실은 굉장히 이게 해악이에요. 사람이 살면서 어떤 그 큰 충격을 한번 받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조금 조금 계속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나는 생각해 볼 때 이걸 골탕 먹일 수 있는 방법이 내가 피해보지 않는 선에서 뭔가 액션을 취해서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어쨌든 제일 좋은 거는 그 상사 잘, 잘리게 하는 거죠. 뭐 내가 어 어쨌든 잘려서 내 의지대로 이제 안 보게 하는 거고, 만약에 그게 아니면 내가 떠나야죠. 근데 그게 아니라 계속 관계가 유지되면서 골탕 먹이려고 하면 더 스트레스 받지 않겠어요? 그거 연구하다가 차라리 바꿔야죠. 실제로 직장 내에서 그런 경우 있잖아요. 저 사람 때문에 같이 일하기 싫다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 대신 나갈 때 완전히 폐인 만들어 버려야죠. 예, 그런 거는 공개적으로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어, 거래할 때 상대방의 진심 여부, 음, 이건 시간 지나야 알죠. 직장에서 인간관계, 선한 자, 악한 자 구분하는 거, 어, 간단해요. 직장에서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사실 내가 선택해서 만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내가 뭐 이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만나고 이게 아니잖아요. 어쩔 수 없이 동료가 된 거잖아요. 직장에서 인간관계의 어떤 기본을 말씀드린다 그러면 음, 최소 일 년, 길면은 삼 년이 지날 때까지는 절대로 내 마음도 주지 말고 내 생각도 오픈하지 말아라. 아까도 그런 얘기 얼핏 했었죠? 왜? 근본적으로 경쟁자예요. 나하고 동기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내 위에 상사나 내 밑에 부하나 다 경쟁자라고요. 그거만 명심하세요. 자, 선한 자와 악한 자 구분하는 거 말씀드릴게요. 저의 기준입니다. 이거는. 전 어떻게 하느냐, 나한테 어떻게 행동하냐 별로 신경 안 써요. 어떤 사람이 있잖아요. 이 사람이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걸 살펴요. 왜? 나한테는 뭔가 얻고 싶어서 잘 보이려고 약간 가식적으로 행동하거든요. 약간 좀 연기를 해요. 근데 내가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 여러 사람들이 한테 행동하는 건 본심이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판단할 때 이 사람이 선한지 악한지는 나한테 행동하는 걸로 판단하면 안 돼요. 그래서 뒤통수 맞아요. 그게 아니라 그 사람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가족이라든가 뭐 지인, 뭐 친구, 뭐 기타 뭐, 어, 각종, 어, 어떤, 음, 업무상의 관계들, 그 여러 명들 있잖아요. 그 사람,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행동하는 걸 보세요.
정말 인간성 더럽게 행동한다 그러면 결국 나한테도 그렇게 행동할 사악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정말 정말 따뜻하고 선하다. 그럼 나한테도 그럴 사람이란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십 분이 넘었네요. 이십사 분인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